안녕하세요, 골마TV 시청자 여러분, 김인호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서울시 중구에 나와 있는데요. 굉장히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찾아뵙는 거죠. 제가 시합 기간이어서 시합한다고 좀 방송을 좀 잘 못했는데 오늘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만큼 제가 오늘 꼭 게스트님께서 거리를 늘어갈 수 있게 제가 오늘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게스트님 잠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기 카메라 보시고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 중구에서 사는 골프 시작한 지는 한 8년 정도 된 박철욱이라고 합니다. 오늘 좋은 가르침 받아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드라이버 거리는 얼마 정도 나가시는지.
보통 한 200에서 220 정도 나가는데 거리가 좀 짧다 보니까는 한 240 정도 한번 날려보는 게 일생일대 소원입니다.
네. 네네네. 오늘 240까지, 240이 목표라고 하시는 거죠.
네네. 네네.
그랬을 때 볼 스피드가 얼마 정도 나와야
한 여기 골프존 기준으로 한 62, 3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나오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한 60, 한 6, 7 정도만 나오면은 그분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유, 소원 없네요. <laughs> 네네.
오늘 제가 열심히 해서 꼭 거리 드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원래는 이렇게 드라이버 거리가 중심적으로 제가 레슨을 많이 하잖아요.
네네.
근데 그러니까 아이언만큼은 뭐 제가 오셨으니까 조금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아마 공이 왼쪽으로 좀 낮게 왼쪽으로 볼이 많이 가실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어디서 한번 보시겠어요? 백스윙을 올릴 때, 그러니까 in to out 엄청 많이 하신 거 아니에요? In to, 네, 그러니까 in to out, 뭐 안에서 던져, 털어 이런 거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뭐 의도한 건 아닌데.
보니까. 그래서 백스윙 올릴 때 백스윙 조금만 올려보시겠어요? 당기지 마시고 그냥 이 쉽게 생각해서 이 라인 있죠? 이 라인대로 그냥 똑바로 해서 백스윙 쭉 올라가 보실게요.
네.
요렇게 네네네네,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네네. 이런
그렇죠, 그렇죠. 완전 심하게 하셔도 되니까 똑바로. 그렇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네. Good. 네, 좋습니다. 한번 그렇게 해서 쳐볼게요. 안 맞아도 되거든요? 네, 좋습니다. 좀 심하게 올리셔도 돼요.
쭉. 그렇죠. 나이스 볼.
와우.
공 완전 다르죠? 이거 진짜 한 방에 깨질 수도 있어요, 진짜로. 어떤 느낌이냐면요, 백스윙을 오른쪽으로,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자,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제가 아이언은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아이언 같은 경우는 바로 올라갔으면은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여기서 여기까지만 땅을 긁으면서 이렇게 오는 거예요.
네. 길게.
네, 그거만 신경 쓰시고 오셨으면 백스윙 체중이 여기 실려 있죠.
네.
여기다 실려 있는 상태에서 그냥 회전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네, 딱 그거만 신경 쓰시고. Good, 좋습니다.
엄청 엄청 높으네.
볼 스피드 말도 안 되는데?
아니, 좀 자주 있는 일이에요.
네?
<laughs> 자주 있는 일이에요.
쭉, 아니 힘이 너무 좋으신데 그걸 아예 못 쓰고 계시니까요. Good, nice ball.
와우.
이게 지금 제가 괜히 한 소리가 아니라,
오, 60.
네, 이게 제가 하나 설명을 해드리고 갈게요. 잠시만 카메라 보고 제가 설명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고 계신 게 세게 친다고 멀리 가시는 줄 알아요.
네.
내가 무작정 세게 친다고 해서 멀리 가는데 막상 필드에서 야 롱게야 항상 롱게야 하면 이제 바로 이러잖아요. 힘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안 나가는 게 힘이 들어가면서 얘가 쪼그라들어요. 그래서 아크가 작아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크가 작아진 상태에서 공을 아무리 세게 쳐도 얘는 이렇게만 날아가지 절대로 힘이 많이 받진 않아요. 근데 제가 지금 뭘 한 거냐면은 여기서 이제 게스트님께서 백스윙을 여기서 여기까지만 길게 해달라 했잖아요. 낮게 길게 쭉. 그러면 벌써 이만큼 아크가 커진 거예요. 여기서 어드레스 했을 때 만약에 공이 이렇게 있잖아요. 제가 방송을 나가야 돼가지고 잠시만요. 자, 여기서 공이 있으면은 여기서 백스윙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랑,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랑 이거를 질질질질 끌으면서 백스윙을 원을 이렇게 키우는 거랑 힘은 오히려 더 안 들어가는데 원을 키워줬으니까 알아서 스피드도 늘어나고 힘 전달력도 잘 돼서 그냥 대충 때리면 그냥 거리가 늘어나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되시면 돼요. 이렇게도 쳐줄 수 있어요. 쭉쭉 키워주세요. 쭉쭉. 힘쓰지 마시고요. 그냥 편안하게 그냥 쭉쭉 키워주시면 됩니다. Good, nice. 240 깼는데 이거? 설마요. 금방 깨져요. 지금 230인데.
오, 너무 쉽다.
그러니까 뭐 한 것도 없이 그냥 아크 살짝 키워놓은 것만으로도 이제 좀 더 쭉 뒤로 빼주셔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야, 이거 너무 멀다 싶어. 자, 어드레스 해보시겠어요? 백스윙 올려볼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끌면서 오잖아요.
네.
끌어서 왔는데 야, 이거 씨 너무 멀다, 이런 느낌 있잖아요.
네. 네.
여기서 공까지 너무 머니까 이렇게만 안 가면 돼요. 그냥 멀어도 되니까 그냥 거기서 그냥 거기서 회전해보시고 딱 치시면 되거든요.
음.
쭉 길게 와서 쭉 됐어요. Good. 좀만 더. 쭉 길게 오세요. 됐어요. 아이고, 이게 지금 힘이 들어가셔서 그런 거니까 이거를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낮고 길게 빼주셔야 된다고. 그거만 신경 써서 들어가요. 네네네. 더 오셔도 되는데. 쭉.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공 안 맞아도 돼요. 공 위로 휘둘러셔도 되니까 그냥 쭉 질질질질 그으면서 오실게요. 쭉 됐어요. Good, nice ball.
그 여기에 회전하는 느낌이 어떤 그 느낌을 잘 모르겠어요.
네. 그거는 제가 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오, 64.
쭉 낮고 길게. 쭉 됐어. Good. 이게 지금 공을 때리려고 하시지 않으시고 그냥 백스윙을 크게 그리자고만 생각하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딴 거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 그리자, 크게 원을 그리자, 딱 그 생각만, 이미지만 갖고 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씨, 공을 이게 아니라 내가 이미지를 크게 그리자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크게 그리자. 됐어. 쭉 크게 원을 그리자고만 생각해 주세요. 쭉 됐어. 자, 그러니까 이제 게스트님께서는 그냥 하는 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크게 크게 원을 그리고 있는데 그냥 애서 공이 자연스럽게 그냥 지금 볼 스피드도 지금 65 이상 나온단 말이에요.
네. 네. 거의 안 나오는 일이거든요.
근데 지금 힘도 안 들이고 있고 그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게스트님께서 세게 치면은 제가 말을 안 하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냥 쓱 갔다가 쓱 그리는 느낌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좀 이렇게 해서 멀리 가야지, 내가 골프를 공을 세게 친다고 해서 멀리 가는 게 전혀 절대 아니에요. 몇 개 더 쳐보시면은 아마 툭툭 치면 세게 칠 필요도 없거든요. 지금 쭉 크게 쭉 됐어. 오, 좋습니다. 원래 드라이버는 공이 많이 뜨시나요?
아니요. 원래 안 돼요. 한 10도 정도?
원래 안 뜨세요? 네. 알겠습니다.
티를 좀 낮춰볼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티 났다고 해서 절대 공 뜨는 거, 높게 낮게 뜨는 거 아니에요?
원래 보통 10도 막 이래가지고 막 오르막 샷은 막 되게 힘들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그전에는, 제가 그랬잖아요. 그전에는 이 게스트님께서 보면은 그전에는 막 이렇게 해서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네.
탁구 드라이브는 또 시대였다고.
네. 네.
그러니까 공이 그냥 완전 이렇게 그냥 꼬꾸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거리가 안 나신 거예요. 워낙에 힘은 좋으신데, 가지고 있는 힘은 좋으신데, 그러니까 아까 막 57, 막 56 이렇게 나오는 볼 스피드가 말이 안 된다는 이유가 뭐냐면은, 아니 이 체구에 그렇게 친다는 얘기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대고 그냥 쭉 올렸다가 대기만 해도 지금 65가 나오는데, 그래서 헛힘을 많이 쓰고 계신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그거 하지 마시고 그냥 쭉 크게 원을 그려보자고만 생각해보세요. 지금 뭐 다른 거 할 것도 없거든요.
Good. Nice ball. 좋아요. 아, 지금 느낌 되게 좋은데. 아마 볼 스피드는 제일 많이 나오셨을 거예요.
오, 65.
65. 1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일이 계속 생기네, 지금. <laughs> 편하게 치시면 됩니다. 쭉 크게 원을 됐어. Good, nice ball. 이거 깨졌다. 넘어갔다. 오케이. 67. 오이, 오이, 오이.
Ready.
더 해주세요. 오이, 오이.
어이, 어이.
<laughs> 네, 여러분, 오늘도 제가 오늘 조금 빨리 끝난 편이긴 해요. 사실 한 드라이버 치신 지 약간 한 5분에서 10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제가 바로 끝냈거든요. 아이언도 그렇고 드라이버도 그렇고 되게 여태까지 생각하시는 거, 골프 8년 치셨다 했잖아요.
네네.
근데 여태까지 드라이버 때문에 그렇게 스트레스 받던 거를 그냥 제가 이렇게 잠깐 와서 레슨하면서 이렇게 확 풀으셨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오늘?
네. 지금 그동안 잘못된 <laughs> 방법으로 되게 진흙탕 속을 헤매고 있지 않았었나.
<laughs> 네, 제가 지금 찾아다니는 분들마다 이렇게 다 보면은 굉장히 골프를 어렵게만 치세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우니까 이렇게 필드 나가면 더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약간 좀 편하게 프리해서 레슨을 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이렇게 찾아다니고 있는데 일단 오늘도 잘 돼서 다행이네요, 진짜로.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제가 끝나고 나면 항상 뭐 하는지 아시죠?
네, 네.
그거 같이 한 번만 하고 끝낼게요. 감사합니다. 하나, 오늘도 제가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하나, 둘, 호이, 호이.
허이, 허이!